끝.
너무 시원해.
그래? 여기가 광복 기념 삼다수.
될 것 같기도 하고.
제발.
생각보다 금방 샌드 파는 거. 여기야?
여기 좀만 더 가야 돼. 동화가든이라고 순두부 짬뽕집에 왔습니다.
근데 진짜 예뻐. 말도 안 되게 예쁜데?
맛있겠다. 맛있다.
나 매운 거 잘 먹어. 안에서는 먹는 거야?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짜라라. 괜찮아. 잘 나오고 있어. 좀 패스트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나 이거 매운 거 빨리 먹어야 돼.
저희 호텔입니다.
바닥에 빨간색 라인 따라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빨간색 엘리베이터 세대 보이시죠? 기억이 안 나.
진짜?
되게 재밌는 거 많았던 것 같아.
레이크 타워.
이쪽이래.
아. <laughs> 따라다라따. 오. 따라따라. view를 확인해 볼게요. 와우. 좋다.
근데 진짜 딱 필요.
응, 너무 좋은데?
아침에 화장하려고.
너무 좋아. 여기 TV도 있고.
편하게 해야 좋더라.
화장실.
바다 보이긴 하네.
어, 진짜?
저기잖아.
나 좀 이따 가볼게. <laughs> 야, 바다뷰다. 너무 좋아.
그래, 이 정도면 바다 보이.
저희는 이제 호텔에 와서 짐 정리도 하고 그다음에 카페 거리인가 그 커피 거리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재정비를 머리하고 뭐 화장 고치고 이제 슬슬 나가보려고 합니다. 카페 거리로 가려고요. 여기가 전체가 다 엘리베이터 몇 층에 있는지 안 알려줘. 지금 갑자기 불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사이코패스.
그냥
야, 어머야, 아, 너무 예쁘다. 하늘도 너무 좋고. 여기는 어디죠?
강릉!
잠깐만.
대박.
아,
관심 없어. <laughs> 이걸로 할까?
일반. 아, 여기 너무 예쁘다.
나 너무 행복.
여기가 사람도 별로 없고 조개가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카페거리 오셔도 너무 좋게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좀 이따가 강원 샌드? 강릉 샌드로 유명한 강원옥에 갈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어? 예쁜 거 찾음. 한 2개 정도 찾았어. 우리 찾은 거 봐봐. 보여줘.
응?
짜란.
이거 내가 찾았어. 예쁘지?
오, 잘 찾았다.
응.
완전 잘 찾음. 저희는 조개를 좀 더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거 그나마
예뻐?
응. 약간 이런 느낌?
어, 예쁘다.
친구가 팔찌를 만들어줬어요. 너무 금손이지 않나요? 진짜? 가자 가자. 오.
여행 왔으니 하나 먹어.
그래, 먹자. 뭐 먹을까? 피스타치오도 있고 봉봉? 한라봉봉스도 있고.
한라봉봉.
무슨 일이야?
서울 양계가
인스타에 쳐봤어? 서울 양계?
쳤는데 아예 계정이 안 나와. 그냥 인스타를 안 하시. 지금 서울 연계 닭강정을 먹으려고 했는데 친구는 제가 찍은 게 라이브인 줄 아는데 라이브는 아니거든요.
전화도 안.
아, 어떡하지? 지금 아무도 없어요. 좋아.
시원아, 이거 선물해줄게.
나오니까 살짝 어두워졌어요. 아, 로키 맨션. 근데 확실히 가격이 저렴한 것 같아.
나 너무
저희는 이제 회센터로
회센터는 아니야.
광진호 씨를 찾으러 갑니다.
맞습니다.
광진호가 여기 있다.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드시는 팁 하나 드릴게요.
어.
그것도 이제 삼각김밥 말고 동그란 김밥 있잖아요. 와사비 간장을 만들어 놓으세요. 와사비 간장을 만들어 놓고,
지금 여기 주변에 혹시 맛집이나 닭강정 맛집 혹시 아세요? 닭강정?
닭강정은 중앙 닭강정이 그거 조그만해요.
네네.
그걸 갑니다. 다리나 날개살이 많대요. 그 식감이 틀리잖아요.
오, 맞아요.
그게 그죠?
네.
오징어 순대는 중앙 닭강정에서 조금 더 내려가면 명성 오징어 순대, 그 집이 원조예요. 원인숙 고성 생선집. 집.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재밌다.
진짜 재밌게 왔다, 그치?
지금 이제 사람이 아예 없다.
어.
그게 웃겨. 그 서울에서 뭐 독도에 잡혀온다?
뭐?
독도에서 오신 분이
거기서 우리가 보이나?
<laughs> 독도에서 저 이쁜 이쁜 사람 잡아간다?
거기서까지 잡아갈 정도로 예쁘다는 뜻일까?
그러니까 너무 감사. 광진호에서 산 회입니다. 생선이 그래도 꽤 신선해 보이죠?
아니?
맛있어?
이거 쫀득쫀득하고 맛있냐? 뭐야, 김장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응, 기상 미션.
우리도 해야 되겠다, 다빈아.
이긴 사람, 아니, 진 사람 아침 굶기. 그럼 한 명 혼밥인데? <laughs>
나 최악이야.
얼굴이 되게 꽃미남이야. 얼굴만 진짜 봐봐, 미남이야.
김종국 씨?
응.
꽃미남은 아니잖아. 꽃미남 하면 뭐 원빈, 약간 현빈.
얼굴 작고 되게 잘생겼는데?
그런가? 은지원이 차라리 더 잘생겼지 않아?
은지원이 잘생긴 캐릭터는 아니지 않아? 약간 얼굴이 그냥 귀염상 아닌가?
아. 근데 리즈 시절 잘생겼어. 저희는 이제 회를 다 먹고 밤바다를 볼 겸 편의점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어떡할래?
생각보다 너무 어둡다, 그치?
그냥 갈까?
그래.
뭐 파도 소리가 안 들려. 바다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이쪽에 근데 파도가 있는 그런 데가 아닌 것 같아. 아까 거기도 되게 잔잔했어.
그냥.
우리 과자 사서 가자. 아, 잘 모르면 그렇게 들었겠다.
오. 여러분, 저희는 이제 과자를 먹으면서 걸스나잇 토크를 마무리할 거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laughs> 이제 뵙겠습니다.
안 잘 거잖아.
안녕. 지금 8시, 저희는 8시 반에 기상을 해서 이제 바다를 잠깐 보고 그다음 체크아웃을 11시에 하고 중앙시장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중앙시장 쪽이랑 강릉역 일대를 오늘은 볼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짐을 일단 맡기고 바닷가로 가려고 합니다. 너무 시원하지 않아요? 여기는 강문 해변입니다. 저희 숙소가 바로 앞에 있어요, 강릉. 여기가 저희 숙소고, 그래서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바다도 너무 잘 보여서 좋고 햇빛은 있는데 막 엄청 그렇게 더운 날씨는 또 아니에요. 강릉역에 와서 이제 짐을 맡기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저기서 짐을 맡겼고 소형이고 1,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2시간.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중앙시장으로 갈 건데 300번이나 302번을 타려고. 여기가 물회의 현지인 맛집이라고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맛있겠다.
어제 배 아니면 뭐 가신다고 했잖아. 근데 약간 배 베이스 같은데? 전복. 저희는 회를 다 먹고 강릉 중앙시장에 왔어요. 이게 중앙시장에도 물품 보관함이 있어서 여기서 물품 보관하실 거면 추천합니다. 중앙닭강정 있다. 헉?
제발.
막사과가 올까 봐. 막사과.
막사과가 뭐야?
그러니까 막 만든 건가? 맞아. 오, 맛있겠다. 매장 안에서 시식 가능이래. 같은 거 한번 물어볼까? 우리 이동. 카스테라 떡인가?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시식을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원래 안 사고 친구만 사게 냅둘라 했는데 저도 사야 되겠어서 살 겁니다.
너무너무.
그리고 이제 저희는 그 강릉 길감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강릉 길감자에 왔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드디어! 저희는 배불러서 컷 감자만 먹기로 했습니다. 컷 감자.
흑임자 라떼 먹어? 되게 맛있대, 흑임자 라떼.
나 흑임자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약간 상큼한 친구로 먹을 수도 있어.
키위 주스 있대.
그런 거.
어.
저희는 이제 카페 테라로사에 거의 다 왔어요. 저긴 거 같죠? 벽돌.
끝 끝내고 하나 마시자.
그러자.
여기 들어가지?
네, 감사합니다.
오미 블랙 아이스티 이런 거.
둘 중에 마시고 싶은데 뭐 마실지 모르겠어. Cheers. 너무 행복한 이 여유, 이 시원함. 이제 저희는 카페에서 시까지 있다가 3시 기차여서 주변 소품샵 가고 다시 중앙시장 가서 말랑곳간이랑 너무 귀여워.
한 명 더 짧았어.
뺏긴대 뺏긴대. 어떡해 어떡해. 저희는 지금 카페초이로 가고 있어요.
어, 맞는 것 같아.
어, 경쟁 상태를 어떡해.
그 알고 찍는 거야? 너 걸로
어, 저기 저기 저기. 그래. 저 바로 있어. 저희 지금 카페초이 가고 있는데 여기가 소금빵 맛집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막 뒤에서 막 경쟁하는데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지금 빨리 가고 있어요. 카페 초이에서 명란 소금빵을 샀어요.
시켜서 주는 걸까?
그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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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어본 소금빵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여기.
아, 좋아.
아니네? 그냥
이제 다시 말랑곳간으로 갑니다.
두 개 살 거야? 두 개?
어떡하지? 맛있겠다. 와서 투썸 와서 아이스크림 시켰어요.